저 지금 지나가다가 되게 특이한 거 발견했어요. 뭐냐면 무인 안마 의자샵. 별의별 게 다 무인이 돼가고 있다. 이십사 시간. 전 지금 어디 가냐면 아사쿠사에서 걸어서 우에노로 갑니다. 여기 보니까 사람들도 많고 꽃 하나당 팔십 엔이에요. 먹어줘야지. 세 개? 세 개? 아, 셀프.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원하는 대로 담는 건가 봐요. <gasps> 오, すごいね. 오, 鶏皮ですか?
これ違う、白。白もつ。
白もつ?
うん。美味しいよ。
おいしいよ。 <laughs>
うん、ホルモン。
あ、これはハツ、ハツ、ハツ。
これがハツ。うん。はい。
あ、ハツ。
シンシン。
これ
頭。本肉。
カシラ？
頭。
カシラ。おいしい？
Very good.
あ、おい。あ、鶏皮ありますか？
鶏皮置いてない。
あー、ない。
うん。
オッケー。あ、さんぼん。
何本？三本。にひゃくよんじゅうえん。
にひゃくよんじゅうえん。
はいよ。
음, 오케이.
ありがとう。
진짜 맛있다. 음. 와, 이거 하나당 칠백이십 원이에요. 와, 진짜 저렴하다, 여기. 우에노로 와야 됩니다. 저렴하게 먹고 싶으면. 음, 맛있어. 게다가 맛있어. 이거 카라시라 그랬나? 이, 이쪽 얼굴, 얼굴 쪽 살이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쫄깃. 미쳤다. 음, 이건 약간 곱창 같은 거예요, 곱창. 음, 곱창 맞네. 역시 저렴하다고 해서 맛이 없는 게 아니에요. 잘 찾아야 되긴 하지만. 지금 여기는 우에노에서 이제 러브 호텔이라고 하죠. 러브 호텔이 쫙 몰려져 있는 그런 밀집촌이에요. 네, 우리나라에 대실 문화가 있잖아요. 그 대실 문화가 일본 러브 호텔에서 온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와봤거든요. 여기 러브 호텔들 보면 모든 숙소 앞에 쉬고 갈 수 있는 가격이랑 자고 갈 수 있는 가격이 이렇게 따로따로 있어요. 그것도 요일별로 이렇게 딱 다르게 있어가지고 어떤 데는 시간별로도 다르게 책정해놨어요. 완전 진짜 딱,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대시를 해야 되니까 체크인 시간이 대부분 이렇게 늦어요. 여덟 시 아니면 밤 열두 시야. 이렇게 숙박하려면 여덟 시부터다 라고 이렇게 써놓은 것도 있어요. 근데 숙박 가격이 그렇게 싸지 않아요. 칠천오백 엔에서 구천 엔이면은 이게 안에 시설 좀 보니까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일본의 호텔들 가격 그러니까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곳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왜 여기를 올까? 사실 너무 궁금합니다. 어떤 장점이 있겠죠? 이런데 한번 들어가 보자면 네. 평범하게 생겼어요. 근데 조금 다른 게, 어, 놀래라. 두 시간에 사천 엔이면 삼만 육천 원 정도인데 그럼 별로 싼 것도 아니지 않나요? 두 시간도 굉장히 짧다고 생각했는데 팔십 분 단위로 빌려주는 곳도 있어요. 팔십 분. 이게 요일별로 이렇게 확 또 달라져. 월 뭐 그 완전 진짜 도표로 딱 일본스럽게. 그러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안 바뀐다는 거잖아요, 저 가격이. 완벽한 정가제구나. 어, 어, 코, 코스플레이 할 수 있는 곳도 있어요. 아, 아, 한번 궁금하게 들어가 볼까요? 음, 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방을, 아, 여기 있다. 여기 이렇게 방을 보여주고 이거를 선택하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아. 여기에 또 이제 맛있는 술집들이 몰려있다 그래가지고 와봤습니다. 이야, 여기 분위기 좋다. 제가 가고 싶은 데는 여긴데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서서 먹게 되었습니다. 이런 걸 타치노얌인가? 라고 하던데. すみません。エリンギ追加大丈夫ですか? 에린기가 새송이 버섯이었어요. 부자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기토로. 와, 이거 참치를 이렇게 해서 싸서 먹는 건가 봐요.
Where you where are you from?
한국인.
어!
한국인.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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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そこから
나는 어, 오늘 잘.
よかった。
아, 맞아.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아, 私は 앤젤리나 です.
엔자.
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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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나 짱.
요, 예, 리나.
리나 상. 리나 상.
아, 맞다.
뭐예요?
아, 에린기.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에?
これ一人で来たの。
一人一人。一人旅行、すごいね。
すごいね。自分、韓国一人で行けない、怖くて。
はは、怖い？
うん、行ったことないもん、行ったことないもん。
何何なぜなぜ
だって、自信がないもん。
なぜ怖い、怖いなった。
話ができないし。でも日本語できるからすごい。
すごい上手ですね。上手ですか？
日本語できるからすごい。
あ、コーチがコチコチです。
ぼちぼち
コーチ、あ、コ、コーチがコチコチ。
こちこちこちこち。
<laughs> あ、あ、仕事、仕事、仕事、あります。
韓国人とあし仕事であります。だから少しずつ覚えてるの。
ああ、覚えてる。
韓国。うん。
あ
さっきもナムさんと飲んでた。
안녕하세요。감사합니다。
あ。
남, 남
일을 하셨대요, 일을. 일본, 그 한국이랑. 仕事、仕事。一緒に。
오래간만, 오래간만입니다。 覚えたの最近。
覚えた、覚えたの。わあ、すごいね。
오래간만입니다。久しぶりってこと。
久しぶり。
そう。
久しぶり。
오래간만입니다。 만입니다。
오랜만, 오랜만입니다.
で、そう。で、メッキー、メッキ屋の親父がいて、韓国人なの。
음, 최고의 안주다, 진짜.
で、虫、あ、おー、ちょ、これ何これ何エリンギか。
아, おいしそう。おいしそう。これ何？エリンギ。エリンギね。
エリンギ。
エリンギ。
아니요。
음, 맛있어.
아니야。
안녕하세요。
음, 韓国好きですか？
はい。
はい。
これ、食べ物が好きです。
うん、食べ物が好きです。
食べ物が好きです。昔から食べてます。
<laughs>
いやー、まあ、なんか一人でね、よく来るね、偉い。
すごいね。でも、偉い、偉い、偉いよ。偉い。
偉い？
偉い。
偉い何意味ですか？すげえ。
偉い。グー。
偉い、すげえ。
グー。
偉いね。
偉いじゃない、なんていうかな。
すげえ。
あ、すげえ。
すげえ。 이 장점이 대부분 이런 가게는 일본에서 담배 피우게 하는 데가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담배 내부에서 안 돼가지고 되게 쾌적해요.
初めて
うんうん。あ、도쿄は何回目？
えー、にかいめ。
二回目。二回。
日本、日本
日本は
何回も。
何回も。日本は何回も。
じゃあ、いろんなとこ行ってる？
いろいろいろいろ。
大阪、京都、
大阪、北海道、京都、奈良、うん、別府、湯布院、遊園地。
京都、やっぱりね。あ、ユーブイっての行ったことないのよ。行ったこと。
あ、あ、行ったことない。
そう。日本語難しい。
あー、
あ、ユーブイ行ったことあるんだって。
いや、
行ったことあるないのよ。
あらないない。
<laughs> 偉い。偉いってわかる。
わかる？すげえ。えらい、すげえ。
尊敬します。
尊敬します？
尊敬しますってわかるかな。
尊敬。
偉いなあ、偉いなあ。
すごいな。一人で、女性一人でこうやってね、日本の居酒屋さんにそうはできない。
Why? なぜ？
ええ、女性が一人で居酒屋さんに来るのはびっくりです。
おー、みく、びっくりです。
わかった？びっくり、驚き。
びっくりです。
驚、お、おど、驚きって、ちょっと、驚きました。
びっくりびっくり。おー、驚きました。なぜ？
一人。
一人、なぜ？
オンリーワン。
えー、一人。
うん。まあ、マンだ。ウーマン一人。
오, 소리. 여자서 혼자서 이렇게 온 게 좀 신기하다, 확실히. 이거 있는데?
びっくりってわかる？びっくり、驚き。
놀라,
驚いた。驚いた。びっくりって驚いたって。
믿을 수가 없습니다. 信じられない。信じられない。 앞에.
よかった、今日は。
よかった。
みんなと会えてよかった。
よかった。
ハッピー、ハッピー。
Happy happy.
みんな、スタッフ、スタッフは、あの、ベトナム。
みんな。あ、ベトナム。
いや、うん。
さあ、朝さん、呼んでできない。
うん。ね。はい。
これ、どこですか？
ああー、なんだろう、これ。
これ、これ、ネギトロ。
ネギ、ネギ、ネギトロです。
어、どこですか？
ネギトロです。
安いね。
安いよ。ここは安いの。
安い。
安いの。
항상安いね。삼백오십 엔밖에 안 하는구나.
これ結構飲めちゃうね。
飲めちゃうんだよ、これ。
여기 다 마음에 드는데 맥주 너무 거품을 많이 좋아해요. 행복하다. 행복 별거 없습니다, 진짜.
プレゼン
オッケーオッケー。
ト。
チャージ終わり、終わり、終わり。
終わり
オッケー。
飲んでください。午後って、おな、セーム。
飲んでください。あ、同じは。
だ、だ、だ、
日本語できるね。同じ、同じ、同じ。
あー、美味しいね。
美味しいでしょう。
美味しいでしょ。
あ、何日本ってずっといるの？日本はいる？
ずっといるの？
ずっといる？
ずっといるの？
ノノノノ。
うん。
おー、嬉しい、嬉しい、
韓国の人好き
嬉しい、
嬉しい。
だから、
嬉しい、嬉し
嬉しい。
終わり。
い。
あの、楽しい旅を。
楽しい旅を。
楽しい旅を。
旅を。
旅を。
旅を楽しい
旅、
旅って、
旅を。
釣り。
trip. 아.
ありがとう。
終わり終わり。
와,
結構、結構終わり。オッケーオッケー。大丈夫。
大丈夫、大丈夫、大丈夫。
반해주셨다는 거 아니지? 이것만. 고, 고, これだけ、これだけ。
大丈夫。
いえ。
ごめんね。
これだけ。
これだけご、ごめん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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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乾杯。
<laughs>
乾杯。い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はい、はい。はい。バイバイ。はい。
はい。やるの？あ、これだ。はい。
너무 입장료가 따로 있네요. 백 엔. 안주 그 김 포함해서 네 개 먹고 그리고 이제 맥주 해가지고 천칠백구십 엔밖에 안 나왔어. 근데 현금밖에 안 된대요. 여기는 여전히 아사쿠사고요. 지나가다가 발견했어요. 사람들이 줄 서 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이 도쿄에서 가장 오래된 오니기리 맛집이고 그리고 미슐랭 가이드에도 소개가 됐다고 해요.
一番奥の席行け。
아, 분위기 좋다. 런치 메뉴가 있는데 오니기리 두 개에 팔백십사 엔, 세 개에 천백 엔. 아, おすすめ.
Mm, I like shrimp, 網。
아미, 오케이. 이쿠라 一つ, 아, 아미 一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味噌汁は with 味噌スープone.
미수. 응. 아, 세트 메뉴.
Set A.
네, 세트.
OK. いいよ、いくら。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 맛있다. 일단 밥이 맛있어요. 밥이 되게 포슬포슬해요. 포슬포슬.
一番に置いて次はいらないよ。
음, 맛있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오, 좀 부족한데? 큰일 났다. 큰일 났네. 이렇게 사십오 엔. 사십오 원이 부족한데 다시 가져다 드리면 안 될까요? 응.
ああ、足りない。
아,
足りないってどうするの？
何が？
お金足りない。
おほー、どうしようかな。
아, か、カードで大丈夫ですか？
ああ、あの、コンビニでカードが使えるんで、そこで引き出してもらえれば。
うん。
Convenience store にエーティーエム。
아, I will come back.
OK。
사십오.
OK。
일본에서 가장 당황스러울 때는 이렇게 현금이 부족할 때. 세금 십 퍼센트 붙는지 일단 몰랐고, 또 이제 그 제가 고른 게 그 세트 메뉴에 포함되는 가격보다 좀 비쌌던 거야. 그러니까 추가 비용을 받는 거야. 다 사십오 엔 외상하고 진짜 찝찝한 마음으로 나와가지고 돈 뽑으러 가고 있습니다. 미니스탑에 있는 이 에이티엠기만 무료라고 하더라고요, 수수료가. 이야, 야, 갑자기 부자가 되었네. 또 여기 아이스크림이 그렇게 맛있다네요. 말차 아이스크림. 예. Black sesame and six, six. The black sesame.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진짜 진하다. 음. 욕심내서 두 개 먹어본다고 했는데 너무 많아요. 겨울에 아이스크림 평상시 많이 먹지도 않는데. 이번엔 이 호텔로 보자. 아이차. 도쿄는 호텔 로비가 이 층에 있는 경우가 많네요. 혼자 지내니까 가성비 호텔. 오, 근데 분위기 좋은데? 여기가 하루에 한 사십 몇 달러밖에 안 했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어, 방도 이렇게 선택할 수 있네? 층도? 음, 우와, 빵도 공짜로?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커피랑 이런 물 같은 건 공짜네요. 와, 잘 해놨어. 저렴하게 묵을 수 있는 호텔이 도쿄에도 있습니다. 짠. 이야, 완전 아담 그 자체예요. 아담 그 자체. 일본 호텔들이 대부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view가 좋다 그랬는데 view가 오, 씨. 와, 진짜 view 좋은데? 이게 뭐야? 스카이트리 view예요. 스카이트리 view 완전 최저가. 에?
<laughs> 예상하지 못했다. 예상하지 못한 즐거움이다 이거는. 좁지만 없는 게 없어요. 공간 활용. 여기 전기포트 있고 밑에다 짐 놓을 수 있는 곳. 오, 의자도 있어, 의자도. 테이블도 있어, 테이블. 아, 몸이 살짝 안 좋아가지고 호텔 들어가자마자 좀 잤어요. 좀 나아진 것 같아서 밥도 먹고 약도 사고 하려고요. 오한이 살짝 들어가지고. 혼자 여행하다가 아프면 서럽지 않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사실 뭐 서럽기보다는 어 일본 그 몸살 감기약 뭐였지? 이거 검색 먼저. 서러울 게 없어요. 약 먹으면 되니까. 약도 잘 안 먹는데 내일 중요한 약속이 있어가지고. 일본 지하철 좋은 점이 이렇게 숫자가 있어요, 역마다. 그래서 이 숫자로 식별하면 됩니다. 지금 이 라인은 십구에서 일로 가는 거예요. 그 열차 안에도 다 숫자로 알려줘서 외국인들한테 진짜 좋겠더라고요. 한국에도 생겼으면 좋겠다. 이거 처음에 몰랐을 때는 이름 막 이렇게 보고 그랬거든요. 막 내릴 때 그 이름 헷갈리면 안 되니까 그 이름 계속 보느라고 진짜 막 그랬었거든요. 여기 구글맵 보면은 이렇게 번호가 써 있어요. 저는 십사 번에서 내리면 됩니다. 어, 숫자만 보면 돼. 여기 숫자가 딱 있어. 헷갈릴 일이 거의 없습니다. 이제 여기가 아키하바라 쪽이라고 그 우리가 아는 막 메이드 카페 이런 데가 굉장히 많은 곳이거든요. 뭐 저는 그런 곳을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 규카츠 맛집 굉장히 유명한 곳이 있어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아사쿠사에 숙소를 잡으면 이쪽 아키하바라랑 우에노 쪽이 접근성이 좋아요. 같이 묶어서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차샵이라고 하나요? 이런 것도 굉장히 많고 여긴 것 같은데 뭐 줄 서긴 하는데 이 정도면 뭐. 근데 보니까 밑으로 쭉 줄이 있어요. 아이, 좀 다른데 구경하다가 줄 빠지면 오려고요. 최소 한 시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서양인 분들이 생각보다 진짜 많거든요. 근데 서양인 분들이 케밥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케밥집이 진짜 많아요. 여기 사람들 다 케밥 먹는 것 같아. 여기도 케밥이고 쪼기. 쪼기도 케밥이고 여기도 케밥집. 케밥집이 가차샵보다 많은 것 같아. 그리고 진짜 메이드 카페 많거든요. 그래서 막 여러 군데 좀 가보시고 어 여기 분위기 좀 나랑 맞다 하시는 곳 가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아요. 이왕 돈 주고 가는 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면 좋잖아요. 사실 제가 좀 몇 군데 들어가 봤는데 진짜 이쁜 분들 많아요.
거의 쭉 있습니다. 신주쿠, 뭐 시부야 이런 데보다는 저는 이쪽이 일본 문화를 더 잘 볼 수 있는 곳들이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근데 이제 밤에 놀고 싶으시면 신주쿠 이런 곳에 숙소를 잡는 게 좋죠. 근데 진짜 영업하시는 분들 많아요.
この大きな信号のところ、ここですね。
아,
この十字路を、俺ここにいるから、買い物終わったら一緒に行こう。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번에 일본 여행 왔을 때만 해도 저는 지브리도 안 봤거든요. 근데 좀 그 이후로 관심이 생겨서 봤어요. 그래서 오면은 아는 게 좀 있을 줄 알았는데 모르겠어. 아, 이거 보진 않았지만 이거 유명하더라. 스파이 패밀리, 스파이 패밀리. 이런 게 한 만 원 정도 하고 뭐 이런 게 칠천 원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엔화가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막 싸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 캐릭터 부가가치가 진짜 높네. 지금 줄이 하나도 안 줄어가지고 그냥 딴 데로 가려고. 이 작은 음식점이에요. 이백오십 개밖에 리뷰가 없는데 평점이 사 점 팔 개나 돼가지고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 한 명은 있으려나? いらっしゃいませ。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굉장히 친절하세요. 자, 뭘 먹어볼까? 아, 지유? 지유 ください。上握りお願いします. 여기 이렇게 있는 거는 그냥 가져가서 먹으면 된대요. 오, 시스템 진짜 좋다. 와, 이게 하나에 삼백 원?
まあ、昨日今日旬な
맛있어. 와, 술안주를 간단간단하게 먹기 진짜 좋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야, 이게 천오백 엔이에요. 음. 와, 진짜 맛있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그냥 술집 느낌이어가지고 초밥은 그냥, 그냥 그럴 줄 알았거든요. 스시바인 이유가 있네. 여기다가 딱 하이볼 마시면 좋을 것 같은데 몸이 안 좋아가지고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들어보니까 여기 바에 계신 분들이 다 여기 단골 분들이시거든요. 근데 엄청 친절하세요. 되게 막 말 걸어주시고. 그래서 일본어 공부하고 싶으시면 이런 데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 이렇게 먹고 천팔백 엔. 와, 진짜 친절하다. 역시. 바이바이. <laughs> 어쩜 저러시 입이. 아, 감동이다. 규카츠 안 먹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또 좋은 맛집 알아냈으니까. 아, 근데 으슬으슬거려요. <laughs> 나 진짜 아픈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coughs> 아, 맛있고 일단 친절하니까 기분이 정말 좋네요.
Come on, come on. Flip it, flip it.
오! Yeah, yeah, his name is Dago.
Dago, okay.
Yeah, Dago, Dago.
Thank you.
You're lucky.
I got one.
Ow! Bye bye. Bye. <laughs> Dago.